우리 의로워진 것이 우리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우리를 의롭다고 칭하신 그 주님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얘기죠. 우리 창세기 19장을 한번 볼까요? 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거기 나오는데, 창세기 19장에 거기 5절을 한번 이렇게 보면 이런 말씀들이 있어요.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누가 그렇게 했냐면요, 밖에 남자들이 그랬습니다. 밖에 남자들이 롯한테 니네 집에 찾아온 손님 남자들 좀 데리고 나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참 그 마지막 때 뭐라 할까요? 그 멸망하는 도시들은 다 이런 동성애가 이렇게 유행을 해요. 소돔과 고모라 그랬어요. 로마가 그랬습니다. 우리 한국도 지금 미국, 한국, 프랑스, 영국, 어느 나라든지 지금 동성애가 굉장히 활성화가 되죠. 이게 옛날에도 그랬나요? 그렇지 않아요. 현대에 들어와서 막 일어나는 것 같아요. 더 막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마지막 이 세상의 멸망 때는 보면 꼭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소돔과 고모라가 그랬어요. 이게 여기서 남자들이 남자 나오라는 거예요. 남자. 그리고 로마 시대가 그랬어요. 지금 시대가 그런 일이 있는 거죠. 남자가 남자를 불러내서 상관하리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동성애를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당연히 안 좋아하죠. 성경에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왜? 왜 한 몸을 이뤄야 돼요? 네? 둘이 한 몸을 왜 이뤄야 돼? 남자와 여자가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왜 한 몸을 이뤄야 돼요? 애기 낳기 때문에 그래요. 열매. 그냥 나무가 이렇게 자라났는데 열매 없이 나무가 이파리만 막 크면은 열매 없으면 나무가요. 그러면 나무를 계속 보고 있다가 하나님이 찍어버리죠. 왜냐면 열매가 없으니까. 나무가 그냥 이파리만 있어요. 자라났는데 열매가 없는 거야. 그러면 나무가 의미가 없어서 찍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둘이 결혼 한 몸을 이루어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열매를 못 맺죠. 남자 남자끼리 만나면 열매가 안 나오죠. 여자 여자끼리 만나면요, 열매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 성경하고는 완전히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게 뭐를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거예요? 애기 많이 낳으라는 거예요, 그냥? 아니, 한 명만 낳으면 되지. 열매 일단 나왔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러니까 그냥 막 있는 대로 낳아버려, 그냥. 그럼 어떻게 키우려고 그래요? 하긴 뭐, 첫 번째 난 애가 이제 마지막 이렇게 12명 난 집안을 보니까요. 그냥 여기 첫 번째 난 애가 다 키우더라고, 그냥. 그 밑에 애들은 그냥 다 키워, 그냥 같이. 그냥 뭐 숙제도 다 봐주고 학교도 같이 가고 뭐, 얘가 다 돌봐주더라고. 엄마 아빠는 신경 안 써도 되더라고요. 먼저 몇 명 나누니까 밑에 애들은 그냥 저절로 그냥 다 같이 서로 이렇게 되던데, 그 어떤 목사님 집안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 집안이 그렇게 많이 낳았어요, 애를요. 더 낳고 싶다 그러면 막 그런 얘기하고 그래요. 아유, 이거 뭐 거의 동물 수준 같은데. <laughs> 하여튼 뭐, 그냥 막 나는, 그러니까 성경에 생육하고 번성해라 했으니까 그걸 이루기 위해서 성경을 이루어야 된다고 그냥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은 성경을 이루는 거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한 명 난 사람은 그러면 뭐 완전 뭐 성경에서 뭐 그냥 완전히 뭐 그냥 왕따 되는 거예요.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성경의 어떤 규칙상 남자 여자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열매 맺는 아들을 낳는 그 아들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아들을 낳기 위해서 하나님의 씨를 낳는다. 그래서 씨가 있는 나무가 되어서 열매를 맺는다는 그런 것을 표현하려고 성경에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남자 여자가 만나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남자 여자가, 그러니까 여자 여자가 만나면 열매를 못 맺고 남자 남자가 만나도 열매를 못 맺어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겉으로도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그래서 잘못하면 병도 생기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죠? 자, 성경적으로는 어쨌든 남자는 여자를 만나야 되고 여자는 남자를 만나야 된다라고 정해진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출산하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 아들이 곧 자기니까. 그 아들이 곧 자기. 그래서 말씀을 낳는 거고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성경의 어떤 규칙적으로 쓰여 있는 그런 말씀들이거든요. 그래서 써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남자 남자 여자 여자 그렇게 만나면 열매가 없어요. 그래서 안 된다는 거죠. 성경은 반드시 열매를 하나님이 요구하니까 그런 겁니다. 자, 이 말은 어떤 의미를 이야기하는 거냐면요, 이런 얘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남자가 여자를 만나서 한 열매를 맺는다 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내가 만나서 그리스도의 씨를 받아 그리스도라는 아들을 낳는 것이 성경의 역사다. 이런 내용들이죠. 그게 성경에서 우리에게 크게 가르쳐주고 싶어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열매를 얘기하는 거죠. 자, 여자 여자가 만약에 만나서 결혼했어요. 그러면 성경에서는 뭐와 같은 거냐면요, 무저갱과 같은 것입니다. 끝도 없이 암흑으로 내려가는 그 무저갱과 같은 것을 여자가 여자를 만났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씨가 없는 밭을 말하는 거예요. 씨가 없는 밭. 그러니까 밭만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열매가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여기 지금 창세기 19장에 보면 말이에요. 남자가 남자를 요구해요. 그죠? 남자가 남자를 요구해. 그래서 여긴 또 얼마나 타락했냐면 롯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 남자를 왜 달라고 그러냐? 남자를 가까이 하지 말고 우리 집에 온 손님이니까 우리 집에 딸 둘이 있는데 아직 남자를 모르는 여자애들인데 데리고 가라 그래요. 여러분 같으면 그래 하겠어요? 손님이 왔기 때문에 자기 딸을 밖으로 내보낸다. 막 성난 그 남자들한테 엄청 화가 나 있고 뭐 그냥 아무나 그냥 잡히면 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남자애들한테 자기 집에 온 손님 때문에 자기 집 딸 둘이 있는데 밖으로 내보내서 맘대로 해라. 이렇게 할 수 있느냐는 얘기. 이상한 얘기죠? 성경 얘기죠? 그러니까 롯이라고 하는 사람도 분별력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만큼 그 시대가 타락한 시대라는 얘기죠. 전혀 분별력이 없는 거죠. 그리고 여자는 값어치가 없는 시대예요. 원래. 그리고 물건과 같고, 그래서 선물로 하나씩 주고 뭐 이런 시대예요. 예. 집에도 <laughs> 누가 오면은 선물로 가질래요? 그러고. 그런 시대에. 그러니까 아주 성경적으로 보면 아주 안 좋은. 그러니까 여자가 없이 아이가 나올 수 없거든요. 성경적으로는요. 남자가 여자를 만나야 아이를 낳는데 그렇지 못했다. 이런 얘기고요.
타락한 남자가 비진리의 남자를 만났다? 그러면 동성애입니다. 이게 간음인데요. 그러면 비진리의 말씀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우상숭배와 같은 것이다. 이게 다시 말하면 동성애라고 하는 건요, 우상숭배와 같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남자가 되어, 어떤 남자가? 타락한 남자가 돼서, 그러니까 자기가 타락한 남자가 돼서 또 하나의 비진리의 남자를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우상숭배가 되고 간음한 이제 동성애가 되는 거거든요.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도 여자를 만났다? 그러면 그게 타락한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가 하는 일들은, 옛 성전이 하는 일들은 타락한 성전이 하는 일이 되고, 이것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이것이 어디에서 있었던 일을 성경에서 표현하는가 하면 예루살렘. 예루살렘도 간음한 장소고 음행이 있었고 우상숭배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을 성경에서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게 소돔과 고모라예요. 왜 그걸 간음이라고 얘기하느냐? 타락한 인간이 타락한 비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였을 때 열매가 안 나타나잖아요. 진리의 말씀이 하나님의 씨이기 때문에 열매가 나오는 건데, 진리의 말씀이 아닌 것을 만났을 때는 그때는 열매가 나오질 않거든요. 그거를 우상숭배라 그러고 동성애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얘기들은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가 어떻게 보면 성경에 옛 성전과 같은 옛 성전이 있는 옛날 그 새 예루살렘이 아니라 구 예루살렘이죠. 옛 예루살렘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옛 예루살렘은 타락한 장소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바벨론과 같은 곳이다. 그곳이 결국 어디냐면 소돔과 고모라 같은 곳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 결국 앞으로 있는 그 예루살렘을 설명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소돔과 고모라는 어디 먼 나라 얘기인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얘기라는 거예요. 교회 얘기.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예루살렘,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거 옛 성전을 얘기하는 요 얘기들을 쭉 이어서 하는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소돔과 고모라를 빗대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 창세기에 지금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요한계시록을 한번 여러분이 한번 봐봐요. 요한계시록에 요한계시록의 11장을 한번 봐봐요. 요한계시록 11장 8절 말씀 한번 볼까요? 제가 말하는 게 이렇게 뭐 그냥 좀 어디에 있죠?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보시면 요한계시록 11장 8절 보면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뭐라고요? 소돔, 그리고 애굽이라고도 하는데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곳이다. 소돔인데 애굽인데 예루살렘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성경이라고 하는 건요, 뭐가 이렇게 연결돼 있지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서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얘기는 결국 어디 얘기를 한 거예요? 예루살렘 얘기를 하는 거죠. 예루살렘 얘기를 하는데 곧 지금으로 말하면 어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교회에서 멸망당하는 건 어떤 식으로 되면 멸망당하죠? 동성애가 있으면 멸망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동성애는 뭐라고요? 비진리와 타락한 사람이 만나면 그걸 동성애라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타락한 사람과 비진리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되면 둘 다 동성애란 말이에요. 이게 진리의 말씀이 와야 돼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과 이 사람이 만나야, 그래야 진리의 씨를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자가 씨를 가진 남자를 만나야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그게 성경의 가르침이거든요. 그것을 열매 때문에 동성애를 하나님께서는 금지하는 겁니다. 열매 때문에요. 동성애하면 열매가 없잖아요. 그래서 열매 때문에 동성애를 금지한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래서 여러분 그 고린도 후서 한번 6장을 한번 볼까요? 고린도 후서 6장, 고린도후서 6장 14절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 되어 있냐면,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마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고린도후서 6장 15절에요. 그리스도와 벨리엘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16절이요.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분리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분리가 돼야 된다는 얘기고요.
의와 불법이 분리가 돼야 된다는 얘기고요. 빛과 어둠이 분리가 돼야 된다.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분리가 돼야 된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함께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리를 정확하게 먼저 시켜놔야 되는 거거든요. 아브라함에게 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떠나니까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축복하시죠. 롯이 떠나기 전에 그런 축복 안 합니다. 롯이 떠나니까 하나님이 바로 이어서 축복합니다. 롯이 떠나는 걸 보고 아브라함에게 축복하는 거예요. 롯 입장에서는 아브라함을 떠나면 안 되는데 아브라함과 같이 있어야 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데요. 그래서 롯이 아브라함을 떠났을 때 롯은 모든 걸 잃어버리고 다시 또 나와야 되는 그런 수치를 당하게 되죠. 그러니까 롯은 롯 입장에서는 떠나지 말아야 되는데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롯이 반드시 떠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뭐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롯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하나가 뭐냐면 아브라함을 영이요, 롯은 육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영과 육이 함께 있기가 어렵다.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같이 있을 수 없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함께 있을 수 없다. 의와 불법이 같이 있을 수 없고 빛과 어둠이 같이 있을 수 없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함께 있을 수가 없다. 그런 얘기거든요. 자, 보세요. 아브람이라는 사람이 있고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브람과 아브라함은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아브람 때 아기를 낳은 게 있는데 어떻게 낳았죠? 하갈과 아기를 낳아서 누가 나왔어요? 이스마엘. 하갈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자, 아브람일 때는 뭐였어요? 아브람이 육체였습니다. 육체가 육체를 만나니까 아브람을 이스마엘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아브라함이 되니까 육체가 아니라 영이 되죠. 아브라함이 진짜 신부인 사라를 통해서 아기를 낳으니까 이삭이 나오는 거예요. 기쁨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아브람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요. 근데 육체라는 애굽 여자를 만났어요. 그래서 아기를 낳으니까 이스마엘이라는 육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를 만날 거냐 이거야. 내가 누구랑 상대할 것이냐 이거야. 내가 누구랑 상대할 것이냐. 여러분이 각자 자기가 누구랑 상대할 것이냐. 이게 비진리의 말씀과 상대할 것이냐, 육체와 상대할 것이냐, 아니면 진리의 말씀과 내가 상대할 것이냐, 영적인 아들과 상대할 것이냐, 내가 무엇과 상대할 것이냐는 거죠. 그러니까 육체와 함께 상대를 하면, 상관하면, 육체와 상관하면 육체의 아들을 낳게 될 것이고, 영과 상관하면 영의 아들을 낳게 될 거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을 들을 거냐, 비진리의 말씀을 들을 거냐, 여러분에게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동성애를 자기도 모르게 하는 경우가 되는 것이고요. 어떤 사람은 이제 영적인 진리의 말씀 안에서 열매를 맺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뭔가 설명해 주는 이런 얘기들 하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진짜 신부를 사랑하게 되면요, 그러면 이삭이 나와서 잔치를 벌이는 거죠. 그런데 아브람이라는 사람이 육체가 가짜 신부인 하갈을 만나면 이스마엘이 나오게 돼서 그는 광야에 쫓겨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서 말씀이 어느 말씀으로 열매를 맺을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이 소돔이라고 하는 곳이요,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거기서 하나님은 약속 때문에 의롭다고 인정하는 롯을 건지셨다. 베드로후서 2장 7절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뭔가 가르쳐주고 싶은 교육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를 꼭 찍어서 설명해 주는 하나의 장소가 되었는데, 그 소돔과 고모라는 그 장소가 하나님이 가르쳐주고 싶은 장소였어요. 뭐를 가르쳐주는 장소였겠어요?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죄와 의와 심판을 가르쳐준다고 하는 것이 성경 어디에 나오는데요? 어디 나오죠? 요한복음 16장에 8절부터 11절까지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너희에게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시리라. 그 책망이라는 말이 가르치시리라 그 말이거든요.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하여 가르쳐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자, 소돔이라고 하는 장소는 롯이 멸망하는 장소인데 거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에게 뭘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예요? 죄가 무엇인지, 의로운 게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사실 지나고 보면 하나도 쓸데없이 지난 게 없다는 거죠, 여러분. 다 지나고 보면 다 우리의 삶이 다 하나님의 교훈이었다는 거예요. 지나고 보면 하나님이 나를 가르쳐 주시고 싶어하는 그 과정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나한테는 왜 이런 고통이 우리에게는, 나에게는 딴 데는 뭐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나한테만 왜 이런 게 오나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지나고 보면 그것이 다 자기를 하나님이 뭔가 가르쳐 주시기 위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그런 장소였다는 거죠. 그게 아브라함에게는 소돔이었던 거죠. 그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장소였다.